안녕하세요, 수족관 장씨입니다. 여러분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까지 눌러두시면 유튜브 라이브 빠짐없이 보실 수 있습니다. 형님들 요즘 뉴스 보시면 아시겠지만 달러 가격이 굉장히 많이 올라서 수입해서 들어오는 물건들 가격이 굉장히 많이 오르고 있어요. 그래서 이제 수족관 용품들도 대부분 이제 중국이나 뭐 그 외 나라에서 거래할 때 달러로 거래를 하기 때문에 가격이 인상될 거라는 슬픈 소식이 있는데, 그래서 이제 한편으로 좀 저는 약간 아쉬운 게 여러분, 코로나가 끝나고 나서 물고기에 대한 관심도가 많이 떨어진 건 사실입니다. 그래서 요즘 수족관들 장사 안 된다 안 된다는 게 그냥 물고기 키우는 사람이 <laughs> 없어져서 그런 거거든요. 그래서 아마 당분간은 그 코로나 때 우르르 생겼던 수족관들이 좀 망하는 시간이 오지 않을까. 제가 오늘도 도매상 사장님이랑 그냥 잡담으로 나눈 얘기인데, 야, 코로나 전으로 돌아가려면 삼분의 일 정도는 수족관이 없어져야 돼. 그래야 이게 시장이 정상적으로 돌아와. 저도 솔직히 좀 그런 생각을 하거든요. 요즘 좀 말도 안 되게 많이 생겼어. 물고기 키우는 인구는 많이 줄어들었는데 제가 볼 때 이 물고기 키우는 인구가 다시 정상적으로 돌아왔거든요. 이거는 저만 이렇게 얘기하는 게 아니라 뭐 식물이나 도마뱀 하시는 형님들도 마찬가지로 얘기를 하고 있어요. 이게 원래 집에서 하는 취미니까 코로나로 집에서 이렇게 야 나가지 마 했었을 때는 집 안에서 심심하니까 했던 취미인 건 분명히 맞아. 그래서 지금 이제 남아있는 사람이 진짜 물고기 좋아서 하는 분들이 제 유튜브 보고 있는 걸 보고 어항 처분하지 않고 그냥 계속 끌고 가는 사람들은 이제 내가 원래 물고기를 좋아하는 사람이었던 거지. 밖에서 노는 것보다 집에서 물고기 했던 게 좋았던 사람이야. 자, 아무튼 간에 이제 이런 입장에서 제 생각에는 남아있는 사람들 잘 붙잡으려면은 굳이 가격이 계속 천정부지로 오르는 물건들을 수입을 해다가 소비자들한테 팔아야 되나, 이런 고민을 안 할 수가 없었어요. 그래갖고 마이크로박터 세븐도 미제이기 때문에 가격이 올라갔고 저희 거래처에서는 더 이상 수입을 안 한다라고 말씀을 하셨어요. 왜냐면은 현지에서도 가격이 올랐는데 달러 값이 또 올랐어. 그렇기 때문에 사실 이 비싼 박테리아제를 굳이 소비자분들이 사지 않으실 것 같단 말이죠. 마이크로박터 세븐은 분명히 진짜 좋은 제품이었어. 하지만 이게 참 그 오른 가격까지 줘가면서 써야 되나, 더 좋은 방법이 없을까 찾아보다가 나온 제품이 있습니다. 이거 너무 커가지고 한 번에 들을 수도 없어. 요 gex 브랜드 제품인데요, 여러분. 이 박테리아제가 굉장히 많아요. 근데 제가 요즘 많이 쓰고 있는 제품인데 굉장히 괜찮아서 소개를 좀 해드리려고 가지고 나와봤습니다. 물론 제가 이 수입원에서 백 원도 받은 건 없어요. 저도 저희 매장을 운영을 해야 되기 때문에 어떤 걸 손님들한테 권해드려야 이게 참 괜찮을까 고려하다가 받은 제품인데 써보니까 생각했던 것보다 그 이상으로 괜찮거든요. 그래갖고 좀 제품 소개를 좀 해드릴게요. 여러분, 우선 이 gex 브랜드가 좀 약간 생소하실 수가 있어요. 약간 큰 수족관 가야 좀 하나쯤 걸려 있을 만한 그런 브랜드고, 얘네들이 론칭하는 제품들이 대부분이 야, 제품 마감이 확실하네, 뭔가 아니면은 디자인이 괜찮네, 깔끔하네, 아니면 참 참신하다, 이런 느낌을 많이 줬어요, 저한테는. 그리고 일본 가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일본에 있는 수족관에는 굉장히 많이 걸려있는 제품입니다. 그리고 이제 일본 제품들이 made in China도 많지만 얘는 made in Japan이에요. 그래서 그 일본 사람들의 그 특유의 변태 같은 그 제품 완성도라거나 질 같은 거는 사실 중국제에 비해 훨씬 좋아요. 잘 만들었어. 그 여러분들 약간 뭐 일본 장난감이나 일본 펜 같은 거 쓰면은 우리나라에서 나오는 제품들보다 약간 그 좀 좋잖아. 그런 느낌을 얘한테도 받으실 수가 있는데, 그리고 제가 물생활을 하면서 일본에 대해 느낀 점은 일본이 섬나라이다 보니까 우리나라보다 그 뭐 해양이나 뭐 수산 질병 뭐 이런 쪽으로는 굉장히 많이 앞서 있거든요. 그래갖고 제가 물고기를 키우다 궁금한 게 있으면은 일본어를 잘하는 분을 통해서 이제 많이 배우고 있는데, 그 뭐랄까 우리나라 사람들이 물고기 새끼 받고 이런 거는 엄청나게 줄기차게 막 잘하고 그런 스킬이 좋을지 모를지언정 그 기술적인 거는 굉장히 일본 쪽이 많이 발달이 되어 있다. 그런 점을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, 오늘 보여드릴 이 박테리아 타입이 두 가지예요. 하나는 뿌리는 스프레이형, 그리고 요거는 어항에다 그냥 집어넣으면 되는 건데, 일단은 어항에다 집어넣으면 박테리아제 먼저 보여드릴게요. 제품이 굉장히 여러 가지라 여러분들이 좀 어항에 고르실 맛이 날 거예요. 이게 한 손에 들어도 이만큼인데 제가 봤을 때는 소비자분들이 많이 사실 것 같은 것만 지금 들고 나온 거예요. 사실 내용물은 똑같아. 내용물은 똑같으니까 하나만 까보자고요. 그냥 뭐 그래봐야 이제 뭐 사이즈랑 모양 차이인데 그냥 어항에다가 넣어놓는 박테리아제입니다. 이렇게 제품을 이렇게 열어가지고 딱 까면은 꼴랑 요거 하나 들어있어요. 요거 하나를 그냥 어항에다 넣거나 여과기에다 넣거나 하는 건데, 비닐 포장을 까고서는 이렇게 보면요 형님들, 엄청나게 큰 그냥 링 여과제 보는 느낌입니다. 근데 이제 여기 안에 낫또균, 바실러스균이 있어가지고 이걸 이제 어항에다 넣어놓으면은 일 년 동안 여기서 이제 유익한 균들이 나와서 물고기 똥도 분해해주고 뭐 좋은 물로 만들어준다, 이런 게 원리라서 일본에서는 이걸 넣어놓고 뭐 환수를 얼마 동안 안 했다 이런 영상 같은 것도 있더라고. 근데 이게 제가 봤을 때는, 근데 사실 이게 무환수는 <laughs> 별로 제가 말하고 싶지는 않은데, 당연히 물이야 가는 게 좋지, 물 가는 건 좋은데 이제 이걸 넣으면 그만큼 뭐 물이 깨끗해지는데 도움이 된다 이런 역할 때문에 좀 극단적으로 실험을 해놓은 것 같고, 이 제품을 잘 쓰시려면요 여러분, 여러분들이 갖고 계신 뭐 측면 여과기나 걸이식 여과기 같은 데다가 뭐 이런 스틱으로 나오는 작게 나오는 제품들 이런 거 집어넣어 가지고 좀 효과를 극대화 볼 수가 있는 게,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이 박테리아라는 거는 우리가 어항에서 필요로 하는 호기성 박테리아들은 이제 물 순환이 있거나 공기가 만나는 지점에다가 놔줘야 이 효과가 좋단 말이야. 그래서 이제 여과기에 넣으라고 말씀을 드리는 건데, 저희 청춘 수족관 스마트 스토어에서 팔고 있는 요 버블 여과기 안에다가도 넣으면은 참 효과가 좋아요. 근데 이게 참 아쉬운 게 아주 미세한 차이로 이게 한 방에 안 들어가. 그래갖고 제가 유튜브 라이브 할 때 이거 제가 아스팔트 바닥에다 막 긁어가지고 어떻게 이렇게 막 우겨 넣고 이 위에다가 여과제 넣고 설치하는 거 보여드렸는데, 사실 이 박테리아라는 것 자체가 약간 좀 소비자분들이 간과하는 경우가 많아요. 그리고 반대로 병적으로 무조건 넣어야 된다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는데, 저 같은 경우는 잠깐만 보여드릴까요? 저 같은 경우는 이 마이크로박터 세븐을 말통으로 놓고 쓰고 있는데 이거 거의 한 두세 달에 한 통 정도 제가 쓰는 것 같아요. 그만큼 박테리아가 사실 중요해, 중요한데 이게 완전 초보자분들은 이거 안 넣으면 죽는 거 아니냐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고, 완전 고수분들은 약간 간과하시는 경우가 있는데 분명한 건 넣으면 효과가 있다는 거죠. 넣으면 다 제값을 해요 여러분. 그래서 결국에는 이 물 상태가 좋아야 이제 애들이 건강하고 잘 크는 거기 때문에 쓰는 건데, 어항에다가 이거 하나 넣어놓으면은 일 년 동안은 끝이라는 게 굉장히 메리트가 있는 거죠. 왜냐면은 이제 시중에 있는 박테리아제 여러분들 냄새 맡아보시면 아시겠지만 냄새 안 좋은 게 굉장히 많죠. 그리고 냉장 보관해야 돼. 심지어 우리 입으로 들어가야 될 음식이 있는 냉장고에 그 굉장히 이제 악취가 많이 나는 그런 박테리아제 넣기가 사실 찝찝하잖아. 근데 얘는 냄새도 안 나요.
냄새 뭐랄까, 이게 제가 유튜브 라이브 할 때도 말했었는데 약간 그 시멘트 향이 나긴 나는데 정말 코를 대고 맡아야 날 정도의 그 냄새가 나고, 맛도 제가 사실 봤었어요. 근데 저는 원래 어항에 들어가는 거 맛은 다 보거든요. 별맛 안 나요. 근데 이제 이거를 그냥 어항에다 넣으면은 무한수 무여과 하는 어항에다 넣어도 효과가 당연히 있겠죠. 근데 무한수로 하더라도 보통 여과기는 또 하나씩 달아 놓는 분들이 많죠. 여과기가 지나가는, 여과기 물이 지나가는 자리에다 넣으면은 효과가 더 좋다는 거죠. 얘가 이제 제조사에도 설명이 있는데 여과제 겸 박테리아제거든요. 그래서 이제 저희 버블 여과기 같은 거에다 넣을 때 큰 거에다 넣으면 그냥 한 방에 쏙 들어가겠지만 이거 지금 백 파이짜리거든요. 제가 들고 있는 게 이제 백 파이에 이십 센티미터짜리 제품인데 요거로 이제 저희 손님이 또 찾아주셨어. 가위로 잘리면 좀 잘려요. 어우, 보이시죠 여러분? 가위로 잘리면은 약간 이렇게 모서리를 이렇게 날릴 수가 있어요. 나중에 청소기 한번 돌리면 될 만큼 그냥 좀 빠스레기가 날리는데 <coughs> 먼지가 좀 날린 편입니다. 이렇게 끝에를 살짝만 날려주고 버블 여과기에 넣으면은 좀 덜 깎았네? 약간 이렇게 가위로 잘라도 잘릴 만큼 그렇게 막 엄청 단단하지는 않은가 봐요. 근데 중요한 거는 손으로 어떻게 해도 절대 이렇게 막 될 그런 건 아니야. 손으로 이렇게 어떻게 해도 막 부셔지거나 그런 건 아니거든요. 제가 솔직히 힘이 엄청나게 센 편인데, 어! 어! 끊어졌다! 아, 여러분 진짜 제가 힘이 세서 그런데 여자분들 손으로는 이게 안 깨질 거예요. 그리고 지금 제가 일부러 박살내려고 지금 이렇게 한 건데 굳이 그럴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. 이거 방송사고다 이거는. 자, 아무튼 간에 자, 어휴, 자 붙어있다고 치자고. <laughs> 이거 생각지도 못한 방송사고네. 그래서 이렇게 약간 끝을 날려주면은 버블 여과기 안에 쏙 들어가요. 그래서 이렇게 내용물을 집어넣고 여과제에 넣고서는 이제 어항에다 돌리면은 안에서 공기가 콸콸콸콸 나오니까 효과가 엄청나게 극대화된다. 이런 걸 좀 말씀드리고 싶고, 자 여러분, 그리고 오늘 소개해드릴 두 번째 대박 제품, 요 박테리아제인데요. 스프레이형 박테리아제예요. 여러분들 집에 냉장고에 있는 그 제품들에다가 요 스프레이 버튼 꽂아가지고 이렇게 뿌리면은 정말 좆될 것 같잖아요. 냄새가 굉장히 안 좋잖아. 근데 얘는 냄새가 좋아요. 냄새가 라임 콜라나 라임 사이다, 거기다가 약간 알로에 주스 약간 섞은 그런 느낌이 나는데, 이 제품 원료가 뭐냐면은 사이프러스 나무 추출물에다가 바실러스균 섞은 거래요. 그러니까는 그냥 바실러스균 박테리아제에다가 그런 향을 첨가한 거겠죠. 근데 이 제품이 지금 일본에서 굉장히 인기가 있는 게 뭐냐면은 일본 사람들 제품 고를 때 굉장히 깨끗하고 쓰기 편한 거를 선호한다는데 이 제품이 딱 그래요. 천연물질로 만든 거기 때문에 막 메다카 치어처럼 약한 애들이 있는 어항에다가도 그냥 쫙 뿌려도 효과가 있고, 솔직히 거북이 어항 냄새 많이 나거든요. 거북이 어항에다 써도 효과가 있고, 제가 이거를 제대로 실험을 해보기 위해서 정말 냄새나는 어항을 일부러 구현을 해놓고 그 위에다가 써봤는데 그 위에도 효과가 있었어요. 이제 냄새나는 어항을 어떻게 만들었냐면 여러분, 수반에다가 여과기를 넣지 않고 바닥재를 두껍게 깔아. 거기다가 brine shrimp를 싹 부어. 그러면은 이제 안에 있는 물고기들 솔직히 다 죽지. 다 죽고 그냥, 그냥 물이 정말 말 그대로 썩는 거예요. 그러니까 그 안에서 이제 막 자연스럽게 실지렁이도 생기는 그런 칠급수에 굉장히 더러운 물이 생겨. 거기다가 뿌려도 솔직히 막 냄새가 막 그 없어진다라는 개념보다는 덮는 느낌이긴 한데, 효과가 분명히 있었어요. 이거 너무 내가 극단적으로 나쁜 물을 만들어서 실험을 한 거긴 있는데 정말 극단적으로 나쁜 물을 만들어가지고 실험을 했지만 그런 데서도 유효했고, 그리고 또 제가 여과기 없는 수반에다가도 실험을 해봤어요. 분명히 이거 쓰기 전에는 어항 앞에 가면은 분명히 수반에서 냄새가 많이 났어요. 왜냐면 사료를 많이 줬으니까. 근데 이거 쓰고 나서 냄새도 당연히 사라졌는데 치어가 한 마리도 안 죽었어. 이 얘기가 뭐냐면은 굉장히 이제 안전하다는 얘기예요. 문제가 없다. 제가 이 영상을 준비하면서 여러 가지 조건을 만들어서 테스트를 해봤었는데, 야, 이거 소비자분들 진짜 좋아하겠다. 그래서 제가 수입하신 분한테도 이거는 정말 잘 가져오셨네요 라고 말씀을 드렸거든요. 근데 잘 나갈 것 같아. 수족관 하시는 사장님들도 이거 제품 받아가지고 소비자분들한테 권해드리는 거를 추천드립니다. 진짜 괜찮아요. 그래서 여러분, 제가 오늘 박테리아제 겸 여과제, 그리고 이 박테리아제를 추천을 해드렸는데 수족관 하시는 사장님들도 이거 받아놓으시는 거 참 괜찮은 것 같아요. 뭐 냄새도 안 나고 그렇게 써가지고 뭐 물고기 죽는 것도 아니고 참 괜찮은 것 같아요. 냄새도 좋고 여러모로 참 쓰기 좋은 것 같아요. 이거 이백오십 번 뿌릴 수 있게 되어 있거든요. 실컷 하지 뭐. 정말 괜찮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여러분들, 제가 오늘 찍는 영상은 이거 수입을 해서 백 원도 받고 찍은 게 아니에요. 뭐 아무런 지원도 못 받았어. 그냥 내가 내 돈으로 사가지고 써보고서 괜찮아가지고 소개를 해드린 건데, 그래도 또 그냥 넘어가면 좀 약간 서운하잖아요. 밑에 이메일 주소에다가 여러분들의 주소, 성함, 전화번호 남겨주시면 제가 열 분께 랜덤하게 제품을 발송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한번 써보세요. 그리고 여러분들 혹시라도 구매하실 거면은 저희 청춘수족관 스마트스토어에서 구매해주시면 굉장히 감사하겠습니다. 여러분 환승 이루지 마세요. 감사합니다.